이제 각 프로세스별 요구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품 인증 신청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인증기관은 관련 인증 스킴에 따라 인증 프로세스를 완료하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확보해야 합니다. 필요 정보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인증될 제품에 대한 정보. 둘. 의뢰자가 인증을 받고자 하는 표준 및 또는 기타 규범 문서에 대한 정보. 셋. 의뢰자의 이름과 실제 건물이 있는 주소에 대한 정보. 넷. 프로세스와 운영에 대한 중요사항과 관련 법적 의무를 포함한 의뢰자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한 정보. 다섯. 의뢰자의 활동, 시험소와 검사 설비를 포함한 인적 및 기술적 자원에 대한 정보. 여섯. 모체가 되는 법인 속에서의 기능, 관계 등 신청된 인증 분야와 관련한 의뢰자의 일반적 정보. 일곱. 요구사항에 대한 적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의뢰자가 외부에 위탁한 모든 프로세스에 관한 정보. 여덟. 최초 평가 및 사후관리 활동을 위한 정보, 예를 들어 인증 제품이 생산되는 장소, 해당 장소 내 담당 인원과 같은 관련 인증 요구사항에 따라 필요한 기타 모든 정보. 신청이 완료되면 신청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인증기관은 여러 사항을 보장하기 위하여 신청 과정에서 확보된 정보에 대한 검토를 수행합니다. 인증기관은 다음에 여러 사항을 보장해야 합니다. 첫째, 의뢰자 및 제품에 관한 정보가 인증 절차를 수행하는 데 충분한가? 둘째, 인증기관과 의뢰자 간 의사소통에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난 경우 표준 또는 기타 규범 문서에 대한 합의를 포함하여 해결되었는가? 셋째, 추구하는 인증 범위가 규정되어 있는가? 넷째, 모든 평가활동을 수행하는 방법이 활용 가능한가? 다섯째, 인증기관이 인증활동을 수행하기 위한 역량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다음으로 신청 검토가 완료되면 평가 단계로 이어집니다. 이 단계에서 인증기관은 평가 활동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필요한 준비를 합니다. 인증 스킴과 제품 요구사항의 특성에 따라 계획은 품질 경영 시스템 평가를 포함하는 모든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 계획이거나 특정 업무를 위한 특정 계획이 되거나 이 두 가지가 결합될 수 있습니다. 이때 인증기관은 자신의 내부 자원을 활용하여 각 평가 업무를 수행하기 위한 인원을 지정해야 합니다. 평가 업무에는 설계 및 문서 검토, 샘플링, 시험, 검사, 심사 등과 같은 활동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인증기관은 평가 계획에 따라 내부 자원으로 평가 활동을 수행하고 외부 자원을 관리해야 합니다.
제품은 인증 범위에 포함된 요구사항 및 인증 스킴에서 규정한 기타 요구사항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또 인증기관은 모든 부적합사항을 의뢰자에게 알려야 합니다. 인증기관은 부적합사항이 시정되었음을 검증하기 위해 필요한 추가적 평가 업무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인증기관은 평가와 관련된 모든 정보 및 결과를 검토하기 위하여 적어도 한 명의 인원을 지정하고 검토는 평가 프로세스에 참여하지 않은 인원들에 의하여 수행합니다. 검토가 완료되면 인증 의사결정이 이루어집니다. 인증기관은 인증과 관련된 의사결정에 대한 책임이 있으며 그 결정에 대한 권한을 가집니다. 또 인증기관은 평가에 관한 모든 정보, 평가의 검토 및 기타 관련 정보에 근거해 인증 의사결정을 위해 최소 한 명의 인원을 지정하고 평가 프로세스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 또는 그룹, 예를 들어 위원회에 의하여 인증 의사결정이 수행됩니다. 참고로 검토 및 인증 의사결정은 동일한 사람 또는 동일한 그룹에 의해 동시에 완료될 수 있습니다. 인증 스킴 또는 특정 상황에 따라 사후관리가 요구될 경우 인증기관은 인증 스킴에 따라 인증이 결정된 제품의 사후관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지속적 사용이 가능한 인증마크가 인증된 형태의 제품 또는 포장 혹은 제품에 첨부된 정보에 부착하도록 승인될 경우 사후관리가 이루어져야 하고 제품이 요구사항을 준수하는지에 대한 지속적인 유효성 검증을 보장하기 위하여 마크가 부착된 제품의 정기적인 사후관리를 포함해야 합니다. 또 지속적 사용이 가능한 인증마크가 프로세스 혹은 서비스에 대해 승인될 경우 사후관리가 이루어져야 하고 프로세스나 서비스의 요구사항을 준수하는지에 대한 지속적인 유효성 검증을 보장하기 위하여 정기적인 사후관리를 포함해야 합니다. 사후관리 또는 그 밖의 결과에 의해 인증 요구사항과의 부적합이 입증되었을 경우 인증기관은 해당되는 조치에 대해 검토하고 그 조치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 조치에는 다음 사항을 포함합니다. 하나. 인증기관이 규정한 조건하에 인증 계속 예, 사후관리 빈도 추가. 둘. 부적합 제품의 변형을 차단하기 위해 인증범위 축소. 셋. 의뢰자에 의한 시정조치 완료 시까지 인증 정지. 넷. 인증 취소. 또 인증 스킴에 의뢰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신규 또는 개정된 요구사항을 도입하는 경우 인증기관은 변경사항을 모든 의뢰자에게 공지할 수 있어야 하고 인증기관은 의뢰자가 변경된 사항을 이행하는지 검증해야 하며 스킴에서 요구하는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만일 인증이 만료, 정지 또는 취소되면 인증기관은 인증 스킴에 규정된 조치를 취하여야 하며 제품이 계속적으로 인증받은 것처럼 암시되지 않음을 보장하기 위해 공식적인 인증문서, 홍보물, 마크 사용 권한 등에 대한 필요한 모든 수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후관리 단계에는 기록 단계가 포함되는데 인증기관은 모든 인증 프로세스의 요구사항이 효과적으로 충족되었음을 증명하기 위한 기록을 유지해야 합니다. 인증기관은 기록에 대한 비밀을 지켜야 하고 기록은 기밀 유지를 보장하는 방식으로 운반, 발송, 전달되어야 합니다. 사후관리 단계에는 불만 및 이의제기 단계도 포함됩니다. 인증기관은 불만 사항 및 이의제기를 접수하면 그 내용이 책임을 져야 하는 인증활동과 관계가 있는지 확인, 책임이 있다면 처리해야 합니다. 또 인증기관은 공식적인 불만 사항 및 이의제기가 접수되었음을 공지해야 합니다.